오늘자 고시공고였는데 양정이에요. 이것도 양정 산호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 사업시행 인가가 났답니다. 그래서 공고를 가져왔습니다. 양정 산호아파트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 사업시행인가 났죠, 그죠? 이 공람을 하고 나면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한다 라고 다시 발표할 거예요. 일단 이거는 그 전에 공람 공고입니다. 이견 있는 사람은 이견을 제출해라. 요거죠. 현재 세대수만 볼게요. 요거는 35층짜리 404세대가 들어온다. 35층짜리가 404세대가 들어온다. 몇 동이나 들어올까요? 보통 35층이 뭐 4개 라인이라면은 한 120세대, 그럼 240세대, 360, 한 3개 동? 3개 동 정도 올라오겠죠, 그죠? 3개 동 정도. 그리고 오피스텔 144개. 합치면 지금 548세대가 들어오거든요. 작은 물량 아니죠. 예, 세대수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어딘가 하면 양정 산호맨션. 양정에 요즘에 많이 가보셨죠? 양정에 많이 가보셨으니까 아실 건데 양정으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이제 뭐야, 중앙대로 쪽이 아니고 요 양정 자이더샵 SK뷰 바로 맞은편 여기입니다. 여기 양정 산호맨션 산호아파트 여기거든요. 위치 좋아요. 거의 지금 여기가 양정 자이더샵 SK뷰고 여기가 양정자이 1단지죠, 그죠? 양정자이 1단지하고 동급의 입지입니다. 입지상으로는 동급의 입지예요. 완전히. 오히려 지하철 더 가깝죠, 그죠? 네, 좋습니다. 초등학교도 더 가깝고요. 오히려 좋은 입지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현재 여기가 양정 산호맨션이 세대수가 지금 총 155세대입니다. 155세대인데 요거를 아까 548세대로 바꾸는 재건축하는 작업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사업성이 꽤 좋죠. 155를 548로 바꾼다. 약 거의 400세대 가까이 증가하는 거잖아. 400세대 가까이가. 그럼 일반 분양 많이 팔아가지고 사업비 충당하면 되니까 사업성이 엄청 좋다는 이야기죠. 입지도 나쁘지 않고 사업성도 좋고 뭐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양정자이 보러 가시면서 이것도 한번 보세요. 바로 앞에 있으니까는 뭐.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을 좀 확인해 보니까 조합원 분양은 지금 다 완료된 상태라고 합니다. 매물을 보니까 매물이 6억 정도, 30평짜리가 6억 정도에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요거는 분석 안 했습니다. 요게 뭐 추가 분담금이 얼마 나올지 뭐 분석 안 해봤는데 대략 뭐 현재 분위기는 6억 정도다. 매물이 나온 게 6억 정도다. 추가 분담금은 분명히 나오겠죠. 나올 겁니다. 얼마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업성이 꽤 좋아가지고 나오더라도 얼마 안 될 것 같아. 155를 548로 바꾸는데 일반 분양 그렇게 많이 하는데 이 입지에 양정자이가 지금 뭐 7억에 분양한다면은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뭐 6억에 분양한다 칩시다. 그러면은 6억에 분양하는 거를 400세대다. 64, 24. 약 2천억 이상이 남는데 이 짓고도 남겠구만은. <laughs> 그래서 좀 관심 안 가져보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소개해드립니다. 네.